There you were on the other side of the room. Place was filled, but all I could see was you. You're magnetic, captivating, and you know it's true. Sent a smile and you started to make your way through the crowd. It grew so loud, you and I didn't even care.
왔다! 먹었죠? Nice!
Did I ever tell you that?
네, 이곳은 저희가 작년 겨울에 낚시를 한번 했던 곳인데요.
어? 그런데 왜 영상에는 이 장소가 없는 거죠?
왜 없을까요?
으이그, 꽝 쳤으니까 없죠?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오늘 그래서 리벤지를 왔습니다.
아주 통편집을 했던 곳인데요. 오늘은 통편집 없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소환!
소환! 네, 여러분, 소미입니다. 작년에 겨울에 아주 혹독한 <laughs> 겨울이었죠. 그때 꽝을 맞아서 통편집했던 거긴데 그때는 여기가 다 얼어 있었어요. 그래서 낚시를 사실 많이 해보진 못했는데 다시 와보니까 석축도 좋고 수심도 좀 올라 있어서 오늘은 좀 기대가 되는데, 일단 가을이고 <laughs> 석축이고 이 귀여운 크랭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돌 탁탁탁 치고 있다. 물 색깔 탁해서 번쩍하고 튀어나와야 되는데, 그치?
음.
엄청 탁하네. 어? 어, 숏 바이트 받은 것 같은데? 쿵 쳤는데? 바닥 느낌이 아닌데? 바닥에 돌이 엄청나.
음.
이게 수심이 한 일 점 오 미터 들어가는 건데 바닥을 계속 치면서 와. 수초도 있고. 요런 데 왜 없지? 응? 요런 데 왜 없는 거야? 번쩍하고 튀어 나와야지. <laughs> 여기는 한 마리 나와야지.
여기 나온다, 한 마리.
먹어! 왔다! Nice!
나이스.
Nice!
와! <laughs>
Nice! Nice! 우후! <laughs> 털 좋아.
좋아요.
어, 빠졌다.
아, 나 움직이느라 못 봤어.
와우. 어, 빠졌다. 여러분, 쏘감의 계절. 크랑크. <laughs> 비록 랜딩에 실패했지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음, 역시 없진 않군요.
음.
여기 뭐 맨날 꽝 치는 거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다시 도전하면 잡는 날도 있는 거지. 니네 겨울 날려면 많이 먹어야지. 볼륨감 있는 것 다.
똥똥한 것 같다.
이런 건 끝까지 따라와서 때릴 수 있어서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.
음.
<laughs>
가자.
가자. <laughs> 가자. 여러분, 던지다 보니까 이게 들어가는 수심이 저 앞쪽에는 안 닿는데 닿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탁 튀어나와서 먹은 것 같아. 일부러 부담스럽지 않게 작은 애로 준비했는데 립으로 바닥을 콩콩. 기회 안 준다고? 그래도 저긴 좀 수심이 나와. 먹었죠?
나이스.
어, 빠졌다.
안 돼.
아, 빠졌어, 빠졌어. 아, 아까 걔를 꺼냈어야 됐다.
<laughs>
고기가 많이는 없나? 죽었어. 아수라로 바꿨습니다.
보자. 이걸 안 먹나? 툭, 툭, 오케이.
쟤 고기 먹는다. 쟤 고기 지금 잡아서 먹고 있어.
오, 네가 잡으면 어떡해, 이 새야. 거기는 고기 있니?
<laughs>
새한테 진 느낌 뭐. 일, 이, 삼, 사, 오. Nice!
나이스.
Nice! 역시 석축! Nice! Nice! 역시 석축! 아, 드디어 했다. 아, 바람도 많이 불고.
오.
아, 드디어 했다. 아, 바람도 많이 불고. 아, 진짜 바짝 붙여서 던지니까 요 석축 그 돌 사이에서 튀어나와서 먹었습니다.
음.
와, 진짜 힘들었다.
예. <laughs> 사이즈 좋네.
아, 아까 크랭크베이트로 놓치고 나서 아, 계속 안 먹어줘가지고.
응.
예. 아까 전에 구독자님께도 저희가 좋아하는 이 하이피처 선물해드렸는데 이번 건 맥스 버전, 하이피처 맥스 버전입니다.
<laughs>
석축 스벤 사랑이죠? 역시나 바람이 딱 터지니까 여기 물색도 흐리기도 하고 진짜 발 앞에 돌 사이에서 그냥 뻑 하고 나와서 먹네요.
음. 음.
몇 번만 더 던져볼까요? 저 갈대 쪽?
음.
너무 힘들게 왔으니까.
아, 한 마리 더 나와라.
응. 안 되나 봐.
그때도 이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날렸죠?
맞아. 응. 어떤 구독자님께서 저희 보고 낚시 복장은 아니지만 실용주에 입각한 진정한 낚시꾼의 복장이라고 <laughs> 말씀해 주셨죠?
맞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잠깐 이 다리 옆쪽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. 여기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기서 가까운 곳 먼저 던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서 덩어리 울렁하고 나와야 되는데.
음. 울렁.
울렁할 수도 있다이.
썩은 풀들이 많군요. 음. 여러분, 이 앞에 던져봤으니까 들어가서 이 양쪽 사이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조용히 따라오세요.
아, 조용히 갈려. 아, 조용히 갈라, 조용히 갈라다가, 아니, 조용히 갈라다가 하늘나라 갈 뻔했어.
<laughs> 조용히가 안 되시네. <laughs> 조심.
어.
오, 저기 나무가 박혀있는데 안 던질 수 없죠?
<laughs> 그치.
여기 기똥찬 돌도 한번.
아,
수심이 그렇게 깊진 않, 않아서
아, <laughs> 안 와서.
<laughs> 딱딱딱딱 넘어오고 있습니다.
좋습니다.
꼭 물어야지.
꼭
안 먹네. 오, 저기 또 기똥찬 수문이 있습니다.
수문은 못 참지.
<laughs> 수문?
<laughs> 수문? <laughs>
<laughs> 근데 메탈바이브 던지면은 바로 걸릴 것 같은데.
어. 저쪽에 나무 기가 막히게 박혀있다. 아주 그냥.
기가 막히네.
좋았어.
음, 기가 막힌데?
응. 비거리 좋고요.
막 걸리는데?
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.
응. 제발.
아, 우리 환희 웜 들게 하지 마라, 얘들아. <laughs> 정말.
그래.
우리 오늘만큼은 몇 달 만에 왔는데 그러지 마라. 아까 볼 만큼 다 봤다, 얘가. 좋다.
아하. 어휴. 꼭. 얘네 어디 갔어? 간다.
일 번하고 이 번 사이로 던져줄 수 있겠어? 아, good shot.
<laughs> 말.
아, 좋은 그림 예상해봅니다. 어, 나무 있는데 잘 뛰어서 넘어오셨고요.
안 맞네. 가을엔 쏘감이라고? <laughs> 왔다.
오, 오, 나이스.
아,
빠졌어?
아, 빠졌다. 오.
어, 나이스.
이렇게? 메탈 바이브도 준비해왔는데.
메탈 바이브도 괜찮은데 철조망이 너무 많다.
응. 포인트 이동해서 해야겠다. 어, 입질 받았어. 어, 빠졌다, 여기서. 엄청 조그마해. 봤어?
여러분, 덩어리 한 마리 그래도 오랜만에 왔는데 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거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앞에 나무가 쓰러진 것도 있고 풀들이 많이 자라 있어서 지금 웜낚시로 해보고 있습니다.
아니야, 할 수 있어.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? 배스 잡고 갈 수 있다고 했지?
응.
어떻게 한다고?
아, 배스 잡고 가려면은 잡을 때까지 하면 된다고?
어. <laughs> 잡을 때까지 하면 됩니다.
<laughs> 음, 잡을 때까지 하면은 되지.
응. 아주 그냥
응.
어, 누가 이기나 보자 하고 <laughs> 잡을 때까지 그냥.
맨날 유튜브 <laughs>
<laughs> 성의 있게 해줄 수 있겠어? <laughs>
여러분, 저희가 오랜만에 낚시하는 거라서 덩어리를 좀 보여드리고자 끝까지 열심히 해봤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갈 길이 멀어서 오늘은 이만 철수를 하고 다음번에 꼭 덩어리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소환.
소환! <laughs> 고생했어.
<laughs> 가자.
가자.
<laughs>
나오더라고. 그래서 웜 들었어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여기 물이야.
어, <laughs> 거기 물이야.
<laughs> 땅인 줄, 땅인 줄 알고 들어갔어.
다 들어갔어?
어? 몰라.
괜찮지, 옷은? 괜찮아.
아, 옷이 젖었는데? <laughs> 와, 요거 땅 아니라고 아니야?
응, 나도 아까 그랬어, 여기서.
Makes you wonder.